어와 행복하다 <laughs> 자, 자 반갑습니다 둘셋 안녕하세요 인피인티입니다둘셋 안녕하세요 인피셋리셋둘셋둘로둘셋둘셋둘셋둘다둘셋둘뭐 아 오늘 오신 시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부터 인사 드릴게요. 예! Yeah. 아 네! 여러분! 아, 2024년 12월부터 대상적인 시간을 가져온 원투 EBT의 둘째. 동우이자! 오늘 여기에서 와우 여러분들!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인스피이어 EBT 만남의 15번째 15주년 무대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. 와 어, 15주년 기념 공연인데 오늘은 리미티드 에디션 1 5 번째 공연이라고 하더라고요. 맞습니다. 마지막 리미티드 에디션 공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리미티드 에디션 설계입니다. 이 귀염둥이는 누구 있어요? 네, 네. 이 형들이 인테리트의 인트 아기 우현입니다 나마기, 나마기. 하이 나마기. <laughs> 하이 네. 네. 갑니다. 네. 잘전냈어 <laughs> 네, 이렇게 또 올림픽스데이션의 골 마지막 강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, 엔딩의 다혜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엔딩의 다입니다 <laughs> <마지막으로, 웃음> <안녕하세요, 임패트 막내 웃음> 반갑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엔딩의 막내 이성정입니다 반갑습니다. 우선, 정말, 우도치 않게, 어제는 눈과 비가 왔더라고요. 어제 사계절을 바뀌었다고. 요 하체부터 <laughs> 네. 해가지고, 뭐, 두근은또 그러더라고요. 기상청 이기 있더라고요. 기상적 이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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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모든 기상을 다 갖고 있는. 확실히, 이렇게 어, 네. 좀 우여곡절이 있어야 네. 기억이 남아요. 아, 추억이, 그게, 예. 예. 그게 왜 이렇게 졸래졸리 하시죠? <laughs> 아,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팔도 어, 래요 지금 굉장히 많이 춥습니다. 춥습니다. 어, 더워요. 만약에 네, 덥대요. 덥다. 덥다고요? 추워요. 덥봐요 덥다. 덥다. 아니 덥게 입고 웃어놓고 덥다고 하는데. 자 <laughs> <laughs> 아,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마 더운 건 그나마 참을 수 있는데, 네. 만약에 춥다 하면은 저희가 뜨겁게 해드리니까 음. 옆에 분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이제 붙을게 없나도 우리 하나니까. 지난부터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춥다고 하면 좀 안아드리고 시작을 했는데, 백가분 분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끝까지 어, 안아드리면서 어, 오늘 무대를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, 아, 땀삐질비질리면서아 추워요. <laughs> 이렇게. 아니, 좋다며 이제, 저희가 춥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좀 무대 위로 올려서 좀 안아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는데 저도 저 이제 아이고, 저희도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<laughs> 그런 이미지 데이 에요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정말 네네. 마지막 공연이고요. 저희가 2 0 2 4년1 2월 서울에서 시작해가지고 맞습니다. 25년 1월, 2월, 3월 아시아 프로를한 다음 그렇죠. 네. 이곳 마지막 4월 에플 콘서트 인스파이에서 마지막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한 해가 지났네요. 아. 어제 저희가 첫 공연을 했는데 네. 네. 어제 공연 보신분 계신가요? 지금 아. 아. 정말로 물어보고 싶었던 게 어제 공연도 공연이지만 혹시 어제 보신 분들 정말 성종의 꿈을 꿨는지가 궁금해요. 아. <laughs> 안돼! 끼셨어요? 몇분 봤어? 뭐, 반군 했대요 반군가셨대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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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셨어요? 어, 어, 어? 아니면 뭐 관심을 받고 싶으셔서 <laughs> 어, 아니에요. 거짓말치면 안 돼요. 네, 거짓말치면 시안 됩니다. 네. 어 그래서 몇 분은 성종식 꼬을꾸셨네요아 진짜. 네. 어 너무 축하드리고. 축하드립니다. 안목이 아니었기 여기 오른쪽 분은 <laughs> 꼬스 하면서 무슨 게아니라아 꼬스 어떡하냐. 아안목이지나 내가 <laughs> 끝나고 아, 혹시라도 내 꿈에까지 찾아오면 어떡할까라는 걱정을 좀 하면서 권기 씨는 어안 다행히도 안근어 <laughs> 그래서 네. 오늘 컨디션이 좀 괜찮아 네. 네. 확실히 오늘 더, 어제보다 더잘생기셨고더 열심히 하습니다 아, 아, 근데, 아, 근데. 한번 소리 한번치어 갈까요? 다 같이 한 번. 아 추운 만큼, 추운 만큼, 추운 만큼. 아니죠, 아니죠. 추운 만큼은 너무 적게 나오니까. 어, 어느 우리를 사랑하는 만큼. 인스피리 우리 사람하는 <목소리> 소리 치. 어보다 열기가 굉장히 뜨겁네요. 네, 네 그래서 네, 열기가 네. 뜨거운 인스피리커와 함께 어, 인디도 함께하는 우리 이번에 네. 어, 맞습니다. 앰프 콘서트 공연. 네, 어저 V C R 세트 리스트 등이 어 이제 네. 처음 저희가 리피트 레이션 했을 때는 살짝 변경됐습니다. 이그렇서 네. 이후에 보여질 무려들이 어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, 굉장히 반라스 분들 많이 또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. 네. 어 네. 네, 많이 해주세요. 하시겠지만 네, 어 굉장한 무대들도 많이. 그렇죠. 정말. 지금 할 말이 너무나 많지만 <laughs> 네. 이따가 그 공연들을 마친 후에 그거에 네. 소통을 한번 나눠보는 게 어때요? 아 오늘 여기까지 재밌게 즐길수있으면 좋겠고 네. 그리고 오윤 오늘, 네. 오늘? 네. 이 현장 뿐만이 아니라 그렇지요? 오늘 온라인으로도 아아 오늘희씨 오늘 뭐죠? 지금 팬로 라이브로 모든 전 세계 전 세계 중계로 네. 나오고 있습니다 인사드려요 반갑습니다, 아 반갑습니다. 안녕 잘 보고 있나요? 글로벌 팬잘 보이죠? 하이! 여러분들도 인사해주세요 전세계 팬 여러분들에게 하이! 서로 안도없는데 미하우! 날가하우! 쉬어지는거죠 여러분들 같이 쉬어지는거죠 <쉬고> <laughs> 안녕! 해봐 들려요 하이! 오쓰! 오쓰! 이렇게 <laughs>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우리 인피니트 봉쥬! 인피니 퍼센트에요 다음 부대를 한번 가볼까 <웃음> <가볍게> <웃음> 아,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나었습니다 <laughs> 뭘까요? 아 어제 이어서 저는 진짜 리얼로 돌고래 소리를 들었거든요 성기형이 <laughs> 여러분들의 그 함성 소리에 따라서 그 돌고래가 나올지 사과가 나올지 <laughs> 네 오늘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제 오신 네. 분들이 노래를 네네. 정말 후렴을 너무 잘 따르고 기가막히게 부르고 기가막히고그래이 각의 같이 불고등도 많이 준비가 되어져 있죠, 맞지요? 맞지요? 네. 맞습니다. 아, 아, 이제 곡들 들려드리기 전에 다음 이제 의자가 나왔습니다. 어떤 노래일까요, 성열 씨? 인색성